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해 드릴 때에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옛날이나 지금이나 개인은 물론 가정과 국가사회의 발전을 현저하게 저해하고 결국은 패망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우리 인간의 문제점 중에 무사안일이라고 하는 악하고 대단히 간교한 우리 인간의 죄가 있습니다. 뭐든지 하면 손해본다. 뭐든지 하다 보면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또 실패도 하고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고 또 욕도 먹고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기도 하고 나 자신도 잘 알지 못했던 자기 자신의 단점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얕다고 하는 사람들은 뭐 지혜라는 단어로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남한테 오해받기 싫고 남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려고 약간의 위험성이 있는 것은 결단코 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개인이건 가정이건 교회, 국가사회에서 겉으로 확연하게 드러나오는 잘못된 문제점들은 뭐 함께 힘을 합쳐서 고쳐나갈 수가 있는데, 이 무사안일주의의 처세는 뭐 언뜻 생각하면 별로 잘못된 것 같지도 않고 뭐 때로는 오히려 겸손하고 얌전하다고 칭찬까지 받으면서 본인은 물론 본인이 소속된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를 서서히 침몰시키는 대단히 간교하고 흉악한 죄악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분별의 올바른 기준이 모호한 현 사회 속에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은 무사안일주의의 사람은 뭐 실수도 하지 않았고 실패도 하지 않았고 원망이나 욕을 먹지도 않았고 뭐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받지도 않았으니 얼핏 보면 허점도 없고 결점도 없는 완벽한 사람으로 착각되어서 뭐 칭찬까지 받는 어처구니 없는 사태가 되기까지 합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여러분, 달란트라는 단어의 의미는 영어 발음으로 탤런트, 뭐 재능, 능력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한 인격, 인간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본문 말씀에 이 착하고 충성된 종은 처음에 주인에게 다섯 달란트, 즉 다섯 개 분량의 재능과 능력과 인간성, 능력을, 인격을 받았는데 다섯 달란트를 더 만들어서 도합 열 개의 재능과 능력과 인격으로 발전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사람이 처음에 받은 그 다섯 개의 재능과 능력이 열 개의 재능과 능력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갈고 닦고 일을 많이 했겠습니까? 최초에 받은 다섯 개의 재능과 능력을 열심히 소신껏 발휘하면서 때로는 실수도 했었겠고, 때로는 실패도 했었겠고, 또 때로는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았을 것이고, 또한 사람들한테 욕도 먹었을 것이고 웃음거리가 되기도 했을 것이고, 나아가서는 자기 스스로도 미처 알지 못했던 자기 속에 잠재되어 있던 자기의 결점과 허물이 드러나서 스스로도 부끄러웠던 적도 있었고, 이렇게 살면서 결국에는 열 개의 재능과 열 개의 능력과 열 개의 인간성으로, 인격으로 발전한 겁니다. 반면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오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두려워서 감췄다. 처음에 한 개의 재능과 능력을 받은 사람은 두려워해서 숨겨두었다. 즉 자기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지 않았다. 여러분, 무엇이 두려웠겠습니까?
실수가 두려웠고 실패가 두려웠고 남에게 오해받는 것이 두려웠고 원망을 듣고 웃음거리가 되는 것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므로, 즉 가만히 있으면 반응 가겠지. 무사안일주의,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니 실수도 하지 않았고 실패도 하지 않았고 남들에게 오해도 안 받았고 원망도 안 들었고 웃음거리 된 적이 없는 그야말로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사리분별이 모호한 어리석은 사람들은 도무지 실수도 없고 실패도 없는 이 사람, 이 사람의 허물과 결점과 단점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은 이 사람을 완벽한 사람, 얌전한 사람, 점잖은 사람으로 평가를 할지 몰라도 마태복음, 즉 인간의 생사화복과 축복과 화를 백 퍼센트 주장하신 예수님의 심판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자, 악하고 게으른 종아, 얌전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겸손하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또 나아가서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팔 절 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마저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꼭꼭 감추어두었던 한 달란트마저 빼앗겨서 열 달란트를 갖고 있는 자에게 주어라. 여러분, 해석은 그나마라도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한 개의 소질마저 녹슬고 퇴화가 되어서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무능한 사람, 밥이나 축내는 악한 사람으로 전락해서 인생 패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재능이나 능력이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휘발해버립니다. 퇴화돼서 없어집니다. 성경의 사도 바울께서는 현실 속에서 자기에게 주어지는 일을 결코 마다하지 않았고 열심히 소신껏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뭐 고린도후서 십일 장의 말씀처럼 때로는 남들에게 금전에 대한 오해를 받으시기도 하셨고, 때로는 사도의 자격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모함을 받으시기도 하셨고, 때로는 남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기도 하셨고, 남들에게 오해를 받고 웃음거리가 된 것뿐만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의 생각에도 부끄러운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셨습니다.
남들의 이러한 오해와 모함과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주어지는 현실 속에 주어지는 매사의 일들을 두려움 없이 소신껏 실천하시면서, 여러분 특히 여기서 인간 스스로는 도무지 알아낼 수 없는 자기 자신의 비밀, 자기 자신 속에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내 자신의 허물과 결점과 죄와 문제점이 드러나서 자기 스스로 자기의 문제점을 발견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인으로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 우리 각자 각자의 행복과 성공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허물과 결점과 단점이 각자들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결점과 단점들은 모두 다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의 의식으로는 내 속에 잠재되어 있는 내 죄, 내 허물과 결점과 단점을 도저히 알 수가 없는데, 현실 속에서 주어지는 개인일, 가정일, 교회와 국가 사회의 일을 하면서 각자의 행복과 성공을 방해하는 죄, 그 결점과 단점과 허물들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좌우지간 뭐 자동차와 같은 기계도 돌려봐야 성능이 나오고 문제점이 드러나는 것인데, 가만히 세워두면은 그 문제점과 성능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무사한일주의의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해서 가만히 있으면 각자의 행복과 각자의 성공과 발전을 방해하는 그 결점과 단점은 스스로 각자 속에 깊숙이 잠재해서 자기 자신도 모르고 그것 때문에 인생이 불행하고 그것 때문에 인생이 실패하면서도 도무지 그 원인을 찾지 못하고 애꿎은 옆에 사람들만 원망하고 세상과 사회를 원망하면서 패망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속에 잠재되어 있던 자신의 죄, 자신의 문제점, 허물, 단점 이러한 것들을 모두 발견하시면서 스스로 저절로 스스로 고백이 나오는데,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내가 직접 실천해보지 않고는 남이 하는 거를 훈수를 두듯이 심판만 보고 있을 때는 내 자신은 허물도 없고 단점도 없고 죄가 없는 완벽한 사람으로 착각되어서 다른 사람의 허물과 단점과 실수를 비웃고 정죄를 했었는데, 내가 직접 해보니까 이거 잘 안 되더라는 겁니다.
나가서 돈도 벌어보고 자식도 길러보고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그동안 뭐 집에서, 그동안 뭐 교회에서 입으로만 옳고 그름을 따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이론만 떠들어댔었는데 막상 모든 것들을 내가 직접 실천해 보니까 자기도 미처 몰랐던 자기 속에 잠재되었던 자기의 결점과 문제점들이 드러나는 겁니다. 자동차가 세워져 있을 땐 몰랐는데 그 자동차를 운행을 해보니까 비로소 그 자동차의 문제점이 발견되는 겁니다. 즉 자기의 주제가 확실하게 스스로 파악되는 겁니다. 탁상에서 이론만 갖고 떠들어댈 때는 내 자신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직접 해보니까 아, 나는 죄인의 괴수로다. 자기 자신의 주제가 확실하게 파악되니까 이거는 의식적으로 만든 겸손이 아닌 저절로 스스로 겸손해지고 그동안 다른 사람들을 비웃었던 자기 자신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론만 갖고 입으로만 떠들어댈 때는 자기 자신이 허물도 없고 단점도 없고 죄가 없는 거룩하고 완벽한 사람으로 착각을 했었는데 직접 해보니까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원할꼬. 자기도 미처 몰랐던 자기 속에 잠재되어 있던 그 죄와 허물과 문제점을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또한 발견한 자기 자신의 죄 실체에 대해서 정직하게 자기 실체에 대해서 자괴감을 강렬하게 느끼면서 억지로 의식적으로 만든 겸손이 아닌 자기 발견을 통한 참된 저절로 우러나오는 그 겸손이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타고난 천부 하늘에서 주신 그 다섯 개의 재능과 다섯 개의 능력을 발휘되지 못하게 뒤덮고 있었던 모든 지저분한 허물들이 깨끗하게 씻어지면서 열 개의 재능과 능력으로 성숙되고 발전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죄가 용서되어, 그 얘기는 허물과 단점이 깨끗하게 씻어지면서 은혜로 저절로 발휘되는 은사입니다. 즉 은사, 카리스마는 자기 자신도 미처 모르고 있었던 자기 속에 깊숙하게 잠재되었던 능력들이 발휘되는 것이 바로 은사이요, 바로 카리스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내가 스스로 내가 어떤 천부적인 소질과 재능과 능력을 갖고 있는지 내가 나를 움직여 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자동차의 성능은 그 자동차를 움직여 봐야 나타나는 것이지 세워놓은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성능도 알 수가 없고 문제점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인격 성숙, 잠재 능력의 발현, 잠재 능력의 개발, 자기 발전을 성취하는 방법은 바울 사도처럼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의 오해와 비웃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현실 속에서 주어지는 매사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소신껏 열심히 하면서 그동안 자기 스스로도 몰랐던 자기의 잠재 능력이 스스로도 깜짝 놀랄 정도로 발휘되고 또 개발되는 겁니다. 참고로 교육심리학의 인지심리 발달 이론에서 부모가 자식을 양육하면서 혹은 교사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자식이나 학생의, 즉 피교육자의 실수와 실패를 그것이 고의적이지 않은데도 심하게 꾸짖거나 웃음거리로 만들게 되면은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는 잘못된 성격으로 발전되어서 무사 안일주의의 성격이 되어버리고 그 사람의 잠재 능력은 개발되지 못하고 결국은 무능하고 악하고 게으른 종처럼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자식이나 학생의 실수와 실패를 오히려 위로해주고 격려를 해주고 용기를 해줘야만 매사에 두려움 없이 진취적으로 자기의 재능과 능력을 십 분 발휘해서 끊임없이 자기 발전을 성취하는, 또한 잠재되어 있던 능력들이 나오며 개발되고 발전되는 정상적인 인격으로 성장한다라는 교육학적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가장으로, 즉 가정에서는 가장으로서 또한 주부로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교회에 오게 되면 여러 가지 일들이 주어집니다. 대표기도, 성가대, 봉사부 여러 분야의 일들이 주어지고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일들이 주어지는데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들의 오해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와 비웃음을 두려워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구약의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도 처참하게 노예 생활을 하는 불쌍한 동족들을 돕겠다고 나와 나오는 바람에 사십 년을 고생을 했고 자기의 도움을 받은 그 당사자들에게 심각하게 원망도 받고 오해를 받았지만 자기 재능과 능력을 최선을 다해서 발휘하면서 살면서 민수기 마지막 장에 마침내 모세의 온유가 온 지면을 덮었더라. 여차하면 한 주먹으로 사람을 때려 죽이는 그 허물, 단점, 못된 성격, 난폭하고 거칠고 영웅심이 가득한 그 못된 성격이 온유, 부드럽고 따뜻한 성숙한 인격의 자기 발전을 성취한 겁니다. 즉 한 달란트의 성격이 열 달란트의 성격으로 발전된 충성된 종이 되었고, 이러한 자아 성취로 본인의 인생 성공과 가정과 사회 발전에 기여가 된 겁니다. 여러분, 실수가 두렵고 실패가 두려운 사람, 사람들의 오해가 두렵고 비웃음이 두렵고 사람들의 뒷담화가 두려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인생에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이것저것 두려워서 자기를 감추는 사람은 그나마 받았던, 그나마 천부적으로 하늘에서 받았던 그 한 달란트의 소질마저 재능마저 녹슬고 퇴화되고 상실되어서 언어 능력도 상실되고 대화 능력도 상실되고 논리력도 상실되고 가창력, 수리력, 기억력, 발표력, 도무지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사람, 무능한 사람으로 전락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다 죄인이고, 즉 허물과 결점과 단점 투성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세상의 우리 인생은 변화무쌍하고 예측불허입니다. 죄인이, 즉 허물과 단점과 결점이 투성이인 죄인인 우리 인간이 변화무쌍하고 예측불허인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실수가 두렵고 실수와 실패는 대단히 대단히 자연스럽고 오히려 정상적입니다. 모든 인간관계, 특히 부부 사이, 결점과 허물투성이의 죄인인 남편과 아내가 변화무쌍하고 예측불허인 이 세상 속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서로 실수하지 않고 서로 다투지 않는다라는 것은 말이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처해진 현실은 모두가 실수하고 모두가 끊임없이 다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용서라는 단어로 표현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즉 사랑은 실수하지 않고 다투지 않는 것이 아니고 용서하는 겁니다. 정직하게 고백하고 따뜻하게 용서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즉 모든 인간관계, 특히 남편과 아내는 서로 실수하는 것이 두려워서 또 다투는 것이 두려워서 말 한마디, 심각한 대화 한마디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서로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죄인끼리 함께 살면서 서로 실수도 하고 서로 다투기도 하지만 정직하게 사과하고, 즉 회개하고 따뜻하게 용서하면서, 즉 죄사함, 즉 서로 사랑하면서 결혼 초에 한 개였던 인격이 열 개의 인격과 열 개 분량의 인간성으로 함께 성숙해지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뭐 딱 맞는 사람끼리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한 사람은 금성에서 온 사람 같고 또 한 사람은 화성에서 온 사람처럼 서로 볼 때 외계인과 같이 다른 성격의 사람들이 만나서, 또한 서로 같이 죄인끼리 만나서, 즉 허물과 흠에 휩싸인 미완성끼리 만나서 서로 실수하고 서로 싸우고 서로 다투면서 서로 정직하게 사과하고 회개하면서 서로 용서하면서 허물과 단점들이 해결되면서 함께 성숙해지면서 남편도 아내도 서로 하나의 인격, 예수님의 인격으로 서로 함께 닮아가는 것, 닮아가면서 완성되는 겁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사랑은 사과와 용서입니다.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도 회개와 죄사함입니다. 정직한 사과와 따뜻한 용서가 없는 것이 바로 사랑이 없는 겁니다. 무사안일주의, 가만히 있으면 반 정도는 간다라는 평가를 받으려는 처세는 결코 겸손이 아닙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 스스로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최고의 교만이요 위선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현실에 주어진 일을 열심히 소신껏 감당하면서 자기 속에 깊숙이 잠재되어 있던 자기의 죄와 허물과 결점들을 스스로 발견하면서 오라 나는 죄인의 괴수로다라는 고백과 함께 저절로 나도 모르게 겸손이 우러나오게 되고, 이러한 겸손의 자세의 죄사함, 즉 죄의 용서가 주어져서 죄사함, 스스로의 인생의 행복과 성공을 방해하고 있었던 죄와 허물이 씻겨지면서 행복과 성공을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맙시다. 특히 우리 기독교인에게는 인생의 종합보험이 있습니다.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사고를 대신 보상해 주시는 용서와 죄사함의 보상을 해주시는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사람들의 오해와 모함과 비웃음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사람들이 어떻게 비웃던 기독교인에게는 이 땅의 만사를 감찰하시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까지 밝게 감찰하시며 인간의 삶과 죽음과 축복과 저주를 백 퍼센트 심판하시는 최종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이 세상 사람들 모두가 나를 비웃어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가 온전하면 반드시 축복받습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나를 오해하고 비웃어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신 진리를 따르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쁘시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의 주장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도무지 예측할 수 없는 이 험한 인생에 예수님을 인생의 종합보험으로 영접하고 가정과 사회의 매사를 두려워하지 않고 소신껏 최선을 다해서 수행할 때 나 자신도 미처 몰랐던 잠재된 나 자신의 죄와 허물과 결점이 발견되고 정직하고 진솔한 반성과 회개를 통해서 한 개 정도였었던 내 인격과 인간성과 재능과 소질이 인격 성숙 열 개와 같은 인격 성숙, 자기 발전이 성취되고 한 개 정도 분량의 내 재능과 능력이 열 개 분량의 재능과 능력으로 발전되는 유능한 사람, 나 스스로도 알지 못했던 내 잠재 능력이 발휘되고 개발되는 유능한 사람, 가정과 직장과 사회와 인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재능이 발휘되는 유능한 사람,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인생을 통해서 자기 인격 성숙, 자기 발전을 성취해가는 사람, 주님과 사회에 착하고 충성된 종, 가정과 국가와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사람으로 발전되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삭막하게 굳어버린 저희들의 마음에 성령의 단비를 촉촉하게 내려주옵소서. 영혼의 감각을 되살려 주시어서 이 세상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인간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들과 만사를 백 퍼센트 통치하시는 지금 이곳에도 충만하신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깨닫고 매사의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의 오해와 비웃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가정과 직장과 사회, 교회에서 창조주께서 주신 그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여 자기 발전을 성취하면서 기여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인간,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존재로 발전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